어, 십자인대 치료는 이제 크게 보존적 치료와 수술적 치료로 나뉘게 되는데요. 어, 보존적 치료는 정말 경미하게 찢어진 경우를 제외하고는 거의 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이제 크게 두 군으로 비교를 해서 실험을 해봤었는데요. 부분 파열 환자분들에게서 이 년, 오 년 후에 반드시 무릎이 다시 흔들리게 되어서 재수술로 가는 경우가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십자인대는 경미한 손상이어도 흔들리기만 한다면 대부분 이제 수술적 치료로 넘어가게 됐습니다. 수술적 치료는 과거에는 크게 다 절개하는 관혈적이라고 표현하죠. 다 열어서 하는 수술을 했었는데 최근에는 관절에 내시경으로 넣어서 수술을 하게 되어서 정말 경미한 상처만으로 고정을 하게 됩니다. 어, 십자인대는 이렇게 위에 뼈와 아랫뼈를 나눠가지고 연결해주는 어, 인대인데요. 그래서 관절 내시경으로 구멍을 뚫게 되고 그 구멍을 이용해서 이쪽에다가 이, 이식할 인대가 통과되는 터널을 통과시키게 됩니다. 이쪽 허벅지뼈, 대퇴골이라고 부르는 쪽에 한쪽, 그 다음에 종아리뼈, 경골이라고 불리는 곳에 한쪽, 총 두 군데의 터널을 뚫게 되고요. 이 터널은 단추 같은 것과 그 다음에 나사 같은 것으로 이식한 인대를 고정하는 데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수술이 끝나고 나면은 이제 반기부스를 하게 되고요. 그 이후에는 이제 각도 보조기를 응용해서 점진적으로 각도를 늘려서 우리가 이제 재활에 임하게 됩니다. 어, 십자인대 이제 수술 후에 재활은 각 주수마다 이제 차이가 나게 되는데요. 초기 이제 이 주 동안에는 무릎을 이제 펴놓고서 신전 운동에 집중하게 됩니다. 수술을 하고 나면은 안쪽에서 이제 피가 나고, 어, 근육이 손상되면서 같이 손상을 받았기 때문에 무릎을 펴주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 동안에 피는 데에 집중을 해서 하게 되고요. 그 기간 동안에는 가급적 체중을 부하하지 않도록 우리가 목발을 사용하게 됩니다. 동반된 손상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목발을 언제 떼냐가 이제 나뉘어지게 되는데요. 안쪽에는 이제 연골판이라는 구조물이 있는데 그런 곳이 동반 손상되게 될 경우에는 목발을 짚어야 되는 시기가 조금 더 연장이 됩니다. 십자인대만 단독적으로 손상된 경우에는 우리가 조금 더 빨리 목발을 뗄 수가 있게 됩니다. 어, 수술하시는 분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빨리 떼시는 분이 이 주째, 좀 천천히 떼시는 분들이 사 주째 이제 목발을 떼게 되고요. 이 주 후부터는 이제 각도를 조금씩 조금씩 늘리면서 무릎을 굽히는 굴곡 운동을 시작을 하게 되겠습니다. 신전 운동과 굴곡 운동은 각 단계에 맞춰서만 해야지 너무 무리하게 빨리 앞당겨서 재활을 하게 되면 우리가 재건해 놓은 십자인대가 늘어나게 됩니다. 얘네들의 성질은 고무줄과 똑같기 때문에 빨리 굽혀진다고 십자인대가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각 시기에 맞춰서 재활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제는 하지 근력 운동을 우리가 하게 되는데요. 수술하신 하지는 무조건 근력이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 후에 허벅지 굵기를 비교하시게 되면은 수술 안 한 쪽과 한쪽이 현저하게 차이 나는 것을 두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목발을 떼기 위해서는 이 근력이 유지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목발을 디디시는 동안은 하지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해주셔야 됩니다. 각 단계에 맞는 이제 하지 근력 운동이 있는데요. 가장 기본적인 거는 하지 거상 운동입니다. 무릎을 쭉 편 상태로 들어 올리고 버텨주는 운동을 하게 되는데요. 이거는 수술 직후부터 바로 시작하는 운동이고요. 어, 목발을 떼는 시점까지도 지속적으로 해주시는 게 가장 이상적이겠습니다. 대략 육 주까지는 이런 가벼운 재활 운동을 시작을 하게 되고요. 육 주째 이제 보조기도 제, 제거하게 되고 목발도 떼시게 되면 본격적인 십자인대 재활 훈련에 돌입하게 되겠습니다. 그때는 가벼운 근력 운동, 실내 자전거와 같은 근력 운동을 추가적으로 하게 되고요. 밸런스 운동, 그 균형 감각을 위해서 그런 운동도 추가를 하게 되겠습니다. 약 삼 개월째가 되면 계단이 편해지게 됩니다. 이 시점부터는 조금 더 적극적인 근력 운동에 돌입하게 되고요. 육 개월째가 되면은 조깅과 그 다음에 스포츠 재활에 이제 돌입하게 됩니다. 선수들 기준으로는 스포츠에 완벽하게 복귀하는 데는 약 구 개월을 저희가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평소에 하지 근력을 강화시켜주면 십자인대 손상 가능성이 점점 줄어듭니다. 그래서 실내 자전거 타기나 물속 걷기, 수영 같은 것도 좋습니다. 기초 근력을 높여주면 높여줄수록 십자인대 손상 가능성이 점점 줄어들고요. 두 번째로는 균형 감각 운동을 같이 해주시면 좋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까치발 들기죠. 처음에는 벽을 잡고 까치발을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서서히 한 손씩 떼시면서 그런 까치발 들 수 있는 초, 그 기간을 늘리시면 늘리실수록 균형 감각이 좋아지기 때문에 그런 균형 감각 훈련을 평소에 해주시면은 십자인대 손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포츠를 하실 때 피로도가 쌓이는 것을 굉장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과도하게 오랫동안 스포츠를 하게 되면은 내가 근력도 피로도가 쌓이고 집중력이 떨어질 때 그때 부상당하기가 가장 쉽습니다. 그래서, 어, 한 번에 오래 운동을 하시는 것보다는 중간중간에 인터벌, 간격을 둬서 휴식을 꼭 취해 주신 다음에 운동을 하시는 것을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무릎 손상 중에 가장 치명적인 십자인대 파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적절한 시기에 적절하게 치료를 하면은 후유증 없이 여러분의 무릎을 건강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항상 예방에 조심하시고 손상되었을 때 그리고 의심되었을 때는 주저하지 마시고 병원에 오셔서 검사를 먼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